오늘 롱스로 뭘 만들어서 먹어볼 건데요. 제가 수제로 제작한 거고요. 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만 알 수도 있으니까 맛 평가로 치자면 별 3개 정도? 이렇게 있고요. 딸기잼 준비해주시고 이 롱스 준비해주세요. 그리고 숟가락을 준비해주시면 됩니다. 우선 롱스를 까볼게요. 이렇게 롱스가 있고요. 이제 이 롱스를 이렇게 두 개로 나누세요. 모닝빵처럼. 그런 다음에 이 숟가락으로 여기에 딸기잼을 발라줄게요. 딸기잼을 수제로 만든 겁니다. 발라줄게요. 네, 이렇게 발라줘봤어요. 이제 이걸 준비해주시고 덮어줄게요. 원래 예전엔 제가 여기를 살짝 이런 모양으로 잘라서 멋을 내봤는데 뭔가 귀찮아서 <laughs> 안 했어요. 이렇게 해봤는데요. 한 입 먹어볼게요. 쩝쩝 소리 주의해주시고요. 쩝쩝 소리 싫어하시는 분들은 볼륨을 낮춰주세요. 안에는 이런 식으로 있고요. 롱스 말고 초코파이 해도 되는데 롱스가 잘 벗겨져요, 위에가. 그래서 저는 롱스로 했어요. 네. 그럭저럭 먹을만해요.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지금까지 미니파피였습니다.